네. 자, 오늘 우리가 성경학교 주제가 뭐지요? 설교 말씀 주제가 뭐였죠? 예수님과 함께 고고! 손으로 다시 한번 시작! 예수님과 함께 고고! 와, 말씀 잘 들었지요? 이번 시간에는요, 누가 좋은 친구인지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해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 얌전히 조용히 하고 잘 볼 수 있어요? 네. 잘 들어줄 거예요. 네. 친구들이 좋아하는 친구들이 나와서요, 어떤 친구가 좋은 친구인지 보여줄 거예요. 자, 우리 다 같이 조용히 하고 들을 거예요. 자, 다 같이 친구들아 나와라. 하나, 둘, 셋 하면 외치는 거예요. 친구들아 나와라. 하나, 둘, 셋. 음악 큐.
안녕 친구들, 안녕 친구들. 모두 함께 놀자. 개구쟁이 뽀로로. 안녕 친구들, 안녕 친구들. 모두 뛰어놀자. 뽀롱뽀롱 뽀로로.
미니와 뽀로로, 피노키오 이렇게 세 친구는 아주 친했어. 즐겁게 같이 놀았지. 하지만 뽕신 친구는 친하지 않았어. 항상 따돌림을 받았지.
노는 게 제일 좋아. 친구들 모여라. 언제나 즐거워. 개구쟁이 뽀로로.
어느 날 미니가 놀이동산에 놀러 가고 있었어. 그때 수풀에서 나쁜 아저씨들이 튀어나왔어.
야! 가지고 있는 거 다 내놔. 안 주면 맞는다.
와, 옷도 예쁜데? 이 옷도 우리가 가져가야겠어. 하하하.
나쁜 아저씨들은 미니의 돈과 옷을 다 빼앗고 마구 때렸어. 그리고 수풀로 가버렸지. <laughs> 아파.
신음하던 미니가 뽀로로를 발견했어. 뽀로로가 오다니 정말 다행이야. 응, 뽀로로가 정말 좋아. 우린 친구니까 날 도와주겠지? 뽀로로, 나 좀 도와줘. 놀이동산을 향해 걸어가던 뽀로로는 미니를 보았어. 그런데 재빨리 나무 뒤로 돌아서 가는 거야. 마치 미니를 못 본 것처럼 하면서 말이야. 이럴 수가, 어쩜 좋지?
어? 미니잖아? 어쩌지? 미니를 도와줘야 하는데. 여기 있다가 무서운 아저씨들이 다시 나타나면 어떡하지? 나도 다칠지 몰라. 게다가 미니의 상처를 치료해주다가는 내 예쁜 옷에 피가 묻을 수도 있고, 그럴 수는 없지. 안 되고 말고. 그냥 못 본 척하고 여기를 빨리 빠져나가는 것이 좋겠어.
뽀로로는 다친 미니를 도와주지 않고 모른 척하고 가버렸어. 햇빛은 쨍쨍. 미니는 너무너무 힘들었단다. 시간이 조금 흘렀을 때 또 발걸음 소리가 났어. 미니는 혹시 도움을 받을 수 있을까 하는 마음에 고개를 들어보니 멀리서 피노키오가 오고 있었어. 피노키오도 놀이동산에 가는 중이었지.
피노키오가 와서 다행이야. 피노키오는 우리의 친한 친구니까 날 꼭 도와줄 거야. 어쩌면 우리를 다시 볼 수 있을지도 몰라. 아, 목말라.
피노키오는 길에 쓰러져 있는 미니를 보았지. 그 다음에 어떻게 됐는지 아니? 피노키오도 나무 뒤로 돌아서 가버렸어. 상처투성이 미니를 못 본 척하면서 말이야.
아니, 미니잖아. 나쁜 아저씨들을 만났나 봐. 아, 무서워. 미니를 도와주다가는 놀이동산에 못 갈지도 몰라. 빨리 도망가자.
피노키오도 뽀로로처럼 겁이 났어. 뽀로로와 피노키오는 미니랑 정말 친한 친구였는데 다친 미니를 못 본 채 하면서 그냥 가버렸어. 정말 너무하지?
휴, 이제 누군가 나타나 나를 도와주지 않으면 어떡하지? 나는 이대로 죽을지도 몰라.
아무도 도와주지 않아 슬퍼하며 쓰러져 있는 미니 뒤에 또 누군가 걸어오는 소리가 들렸어. 미니는 힘들게 고개를 들고 간절한 눈으로 쳐다봤지. 당나귀를 타고 오는 사람은 꽃신 친구였어.
꽃신 친구가 성경책을 가지고 우리 갑니다. 샬롬 외나무 다리 건너 샬롬 언덕을 넘어서 샬롬 시냇물 지나서 샬롬 즐거운 우리 교회 샬롬.
아, 정말 난 운도 없어. 도움받긴 다 틀렸어. 꽃신 친구는 나를 도와주지 않을 거야. 꽃신 친구는 나와 친하지도 않은걸. 난 꽃신 친구를 따돌리기만 했는데 아마 당나귀를 타고 그냥 지나갈 거야.
그런데 깜짝 놀랄 일이 일어났단다. 당나귀가 멈춰서더니 꽃신 친구가 당나귀에서 내려 다친 미니에게 다가왔어. 그리고 이렇게 말하는 거야. 이런, 어떡하지? 나쁜 아저씨를 만난 모양이야. 많이 다친 것 같은데. 미니야, 목마르지? 잠깐만 기다려. 여기 물이 있어. 그리고는 당나귀 쪽으로 가더니 물병을 들고 오는 거야. 또 약과 밴드도 가지고 와서 미니의 상처를 치료해 주었어. 그리고 자기의 겉옷을 벗어 친구에게 입혀주었지. 미니야, 이제 걸을 수 있지? 나에게 기대. 그리고 저 당나귀에 앉아. 내가 도와줄게.
잠시 후 다친 미니를 당나귀에 앉힌 꽃신 친구는 그 옆에서 당나귀를 잡고 천천히 걸어갔단다. 꽃신 친구는 나쁜 아저씨들이 다시 나타나면 어쩌나 하는 생각은 조금도 하지 않았단다. 이 친구가 날 미워하고 따돌리던 친구라는 것도 신경 쓰지 않았지. 대신 이런 생각을 했어. 이 친구는 얼마나 아플까? 마침 내가 그 옆을 지나가다 도와줄 수 있어서 정말 다행이야.
자, 친구들 재미있게 잘 봤나요? 어려운 친구를 도와주는 마음과 행동을 선한 마음이라고 해요. 우리 친구들 오늘 나온 친구 중에 누가 선한 친구 같아요? 뽀로로일까요? 피노키오일까요? 꽃신 친구일까요? 누구라고요? 네, 맞아요. 뽀로로하고 피노키오는요, 다친 친구를 미니를 보고도 모른 척하고 자기한테 불이익이 올까봐 도망쳤지요. 그렇지만 꽃신 친구는요, 자기랑 놀아주지도 않고 따돌리던 친구를 보고 도와주었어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와 친하지 않아도 모르는 친구여도 다친 사람들을 도와주고 어려운 사람을 도와주는 마음을 기뻐하시고 축복하세요. 우리 친구들도 꽃신 친구처럼 어려운 사람을 도와줄 수 있나요? 네. 도와줄 수 있나요? 네. 자, 그럼 우리 다 같이 약속해요. 자, 약속! 우리 친구들 약속! 자, 우리 어려운 친구를 도와주는 마음과 행동으로 예수님께 축복과 기쁨으로 영광 돌려요. 자, 그럼 우리 친구들 안녕! 안녕!
할렐루야. 와, 아무 소리도 안 들리네. 너무너무 성극이 재미있어서요. 아직도 보고 있나 봐요. 다 같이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 친구들요, 이제 성극을 재미있게 봤고요. 이제는 선생님들과 가서 성경 공부도 하고 재미있는 게임도 하고 아주 아주 재미있는 시간을 함께 할 거예요. 자, 이제 새 친구.